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오공칠공칠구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칠천삼백만 원이며 케이비 부동산 평균가는 육억 칠천만 원, 전용면적 삼십일 평에 분양면적 사십 평의 일 차 최저가는 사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사천칠백삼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은 일 호선 세류역과 분당선 매탄 권선역 생활권으로 선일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수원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수원시 권선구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경매 물건은 백육 동 삼 층으로 전용면적 삼십일 평에 분양면적 사십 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기준 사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월 십팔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천칠백삼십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아, 아파트 케이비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사십 평형 평균가는 육억 칠천만 원이며 매매 하단가는 육억 삼천만 원, 매매 상단가는 칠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십 개 동 오백사십삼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칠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십사 층에 삼 층 사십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오케이저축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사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현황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입찰 전에 발-, 발표되는 자료를 필히 체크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소유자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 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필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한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수원 권선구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에 의해 투기 과열지구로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대출 규제가 적용되고 있으니 경락잔금 납부 계획도 사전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십 층이 칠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칠월에는 삼 층이 육억 사천오백만 원, 사월에는 십 층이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여러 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면밀하게 분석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 호가가 칠억 원으로 기준층이 두 건 정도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확인 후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수원시 권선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칠 퍼센트, 매각률은 칠십이 퍼센트, 경쟁률은 오 점 구 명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수원시 권선구 인근 경매물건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